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에 개업했으니 햇수로 개업 삼 년 차다. 작년에도 저희를 믿고 사건을 맡겨주신 많은 의뢰인들 덕분에 한 해를 잘 보낼 수 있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의뢰인들과 함께 시나브로 성장하는 변호사로 살아가려고 한다. 오늘은 나의 수험기 및 수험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한다. 사실 나는 붙은 시험보다 떨어진 시험이 훨씬 더 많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합격한다는 식의 이야기를 할 수는 없다. 다만 합격 가능성을 떨어뜨렸던 수많은 방법은 나름 많이 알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불합격할 확률이 높았던 요인 중 세 가지 정도를 말해보려 한다. 나는 이십 대 중반 이후에 본격적인 수험에 들어갔다. 이십 대 초중반까지는 건강상 문제가 있었다. 그래서 수험의 시작을 이야기할 때 보통 이천구 년 여름이라고 답한다. 육 개월을 공부하고 이천십 년 사법 일 차 시험을 치렀다. 처참한 점수 차이로 떨어졌다. 육 개월 동안 열심히 공부했던 기간과 안 했던 기간이 섞여 있었는데 열심히 안 했던 기간이 더 많았다. 공부 체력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던 것이 원인이었다. 여기에 불합격할 확률을 높이는 첫 번째 이유가 있다. 체력의 부족이다. 본인이 시험을 감당할 공부 체력이 없다면 그 체력을 만드는 것이 우선이다. 나는 이듬해인 이천십 년 여름부터 복싱을 시작했다. 복싱은 다행히 나와 잘 맞는 운동이었다. 체력을 유지하고 집중력을 기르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 매일 공부 중간에 체육관에 가서 잠시 운동했다. 그 덕분인지 이천십일 년 사법시험은 크게 성적이 올랐다. 하지만 불합격했다. 이때는 공부 방법에 오류가 있었던 것 같다. 이때 했던 후회 중 가장 큰 것은 기본서든 기출문제집이든 자신에게 맞는 교재를 선택하고 그 교재를 집중해서 여러 번 반복했어야 했다는 것이다. 여기에 두 번째 불합격의 이유가 있다. 나는 모든 교재를 다 보려고 욕심을 부리다 책의 회독수를 채우지 못했다. 회독수가 적으니 이해도 적었고 막판에 볼 수 있는 교재의 범위도 좁았다. 결국 시험장에 흐릿한 기억만 가지고 들어갔다. 당시 사법시험은 팔지선다의 객관식 문제가 출제되고 있었다. 그런 문제를 풀려면 명확한 기억이 필요했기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다. 돌이켜보면 나는 기출문제집과 요약집을 함께 보는 것이 가장 잘 맞았다. 그 이후 이천십이 년 사법 일 차 시험은 또다시 성적이 올랐지만 근소하게 불합격했고 이듬해인 이천십삼 년 일 차 시험에 합격했다.
당시 사법시험은 선발 인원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어서 일 차 합격이 참 어려웠던 것 같다. 그래서 이 차 시험은 최선을 다해 공부했다. 그런데 이듬해 두 번째 이 차 시험에서 불합격했다. 합격선과 총점 십이 점 정도 차이였는데 최선을 다했기에 더욱 아쉬웠다. 이때 불합격의 원인을 분석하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내가 생각하는 세 번째 불합격의 원인은 일반론을 쓰느라 정작 중요한 사안의 해결 부분을 제대로 쓰지 못한 것이다. 결국 실력 부족이 원인이었다. 법학시험은 일반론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간결하게 정리해서 암기한 다음 답안지에 기술하고 나머지 시간과 에너지는 출제자가 물어보는 것을 고민해서 쓰는 것이 고득점의 비결이라고들 한다. 흔히 이를 사안포섭이라고 하는데 나는 일반론을 답안지에 장황하게 쓰고 문제의 해결은 시간에 쫓겨 간단하게 처리했던 것 같다. 출제자의 입장에서 문제를 풀지 못한 것이다. 이는 평소의 연습과 마음의 여유에서 오는 것 같다. 문제를 대할 때 내가 아는 것을 생각하기보다 출제자가 원하는 답을 생각하는 연습이 필요하다. 여기까지 내가 불합격했던 이유 중 세 가지를 정리해보았다. 시험을 좌우하는 또 다른 요소가 있는데 그건 바로 운이다. 비정하지만 시험은 결과론이다. 나는 수험생활 동안 나를 포함한 수많은 합격과 불합격을 지켜보았다. 그런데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운의 영역이 있었다. 나 역시 힘들게 공부해도 지독히 시험에 떨어지던 때가 있었다. 하늘이 원망스럽기도 했다. 그런데 어느 시기 이후부터는 모든 시험에 합격하던 시기도 있었다. 삼십 대 중반 이후에 나는 로스쿨 시험에 팔 개월 만에 합격했고, 일을 하며 공인중개사 시험에 이 개월 만에 합격했고, 재미삼아 봤던 법원행정고시 일 차 시험도 합격했고, 변호사 시험도 바로 합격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운의 영역이었던 것 같다. 다만 운은 우리가 어찌할 수 없기 때문에 확률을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다. 구체적인 공부 시간이나 생활관리는 내가 다른 수험생보다 특별히 뛰어난 것이 없기 때문에 말씀드리기 어렵다. 다만 규칙적으로 꾸준하게 생활하는 것이 나의 장점이라 나는 큰 슬럼프 없이 공부한 편이었다. 스스로의 장점을 잘 알고 활용해서 공부하는 것은 수험에서 큰 도움이 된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각종 시험을 준비하며 수험을 하고 있다. 힘든 시간을 보내는 모든 수험생분들을 응원한다. 부디 오늘의 수험이 자신을 갈고 닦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란다.